손가락으로 또 말해요. 모음을 만들어요. 준비됐나요? 손가락 운동하고 시작해봐요. 엄마 손가락 펼쳐서 보여주면 아, 형아 손가락도 같이 펼쳐서 보여주면 야. 형아 빠이 엄마 손가락 앞에 있는 친구 가리키면 어. 형아 아이 엄마 손가락 하고 같이 가리키면요. 엄마 손가락 펼쳐 뒤집으면 오가 되고요. 형아 손가락도 펼쳐주면 요가 되지요. 엄마 손가락 거꾸로 하면 우가 되고요. 형아랑 같이 펼쳐주면 유가 되지요. 엄마 손가락 슝 돌려주면 으가 되고요. 애기 손가락만 펼쳐 보여주면 이가 된대요. 손가락 운동하고 다시 한번 해보아요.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이.